안녕하십니까. 농작물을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손해평가사 박재용입니다. 자, 이번 주 금요일이 되면 추석입니다. 풍성한 한가위가 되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공부는 잠시 접어두시고 오늘 강의와 10월 달에 다시 공부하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을 좀 풍성하게 해서 10월 달부터 에너지를 충만해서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저도 오랜만에 고향에 갑니다. 자, 그럼 1-3강 기초반 보험 관련 용어에 대해서 교재 258페이지부터 강의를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꽃눈 분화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꽃눈 분화. 자, 꽃눈 분화하고 꽃눈 분화기가 나옵니다. 기. 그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꽃눈 분화라고 하는 것은 가로 넣기에 나올 수가 있다. 가로 넣기는 뭐가 나오느냐 하면은 이렇게 영양조건, 기간, 기온, 일조 시간 이렇게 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6회, 1회부터 6회 사이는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앞으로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꽃눈 분화라고 하는 것은 네 가지 조건, 영양조건, 기간, 기온, 일조 시간에 따라서 필요조건이 다 차서 꽃눈이 형성이 됩니다. 그냥 꽃눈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네 가지 조건에 따라서 꽃눈이 형성된다. 그것을 꽃눈 분화라고 하고, 꽃눈 분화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구석기 시대 또는 신석기 시대 이렇게 기를 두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꽃눈 분화가 약 50% 정도 진행된 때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거죠. 꽃눈 분화기는 과수원에서 꽃눈 분화기 50% 정도 진행된대. 그래서 50%가 기준이다. 한 반 정도 됐을 때를 우리는 기자를 달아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낙과 착과는 알죠? 떨어지는 과실, 착과 붙어있는 과실. 우리가 흔히 제일 많이 쓰는 것이 바로 적과입니다. 적과. 이 적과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과총이 있으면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과총이 보통 한 5개가 달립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이것이 우박으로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놈 한 놈을 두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것은 가장 우수한 것만 살아남아서 잘 키우기 위한 그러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또 해거리가 한 해는 잘 됐다가 또 한 해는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해거리를 방지하고 안정적인 수확을 위해서 알맞은 양의 과실만 남기고 나무로부터 과실을 나머지는 따버리는 행위, 그것이 적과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과일을 적과한다면 과일을 솎아준다는 거죠. 좀 불량한 것은 없애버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다 두면 매년 잘 자라 그래서 과일이 잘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거리를 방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라줘야 이 과일들도 긴장을 해서 됩니다. 자연의 이치가 참 신기롭죠. 그래서 해거리를 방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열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귤에서도 많이 발생을 됩니다. 열과는 과일이 이제 익어갈 때 숙기에 수분을 흡수하고 비가 와서 흡수했는데 온도가 갑자기 높아지는 고온이 지속될 경우 수분이 익으면서 터져버립니다. 배출하면서 과실이 갈라지는 현상을 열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괄호 넣기에 아주 시험 문제 아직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들이다. 꽃눈 분화, 꽃눈 분화기 또는 50% 정도, 그 다음에 적과 해거리를 방지한다 하는 부분하고 열과다 하는 이런 설명. 그 다음 발아, 발아라고 하는 것은 발, 출발할 때 발, 이게 아가 싸가자라면 싸가자, 싹이다면 싹아. 그래서 싹아가 풀초에 이렇게 쓰는 한자가 싹아가 됩니다. 싹아. 그래서 싹이 나는 것, 싹이 나는 것을 발아라고 하죠. 그래서 눈의 인편이 1 내지 2mm 조금씩 이렇게 나는, 밀려 나오는 현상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제 자세히 보시면 꽃잎이 나오기 전에 보면 조금씩 밀려난 1 내지 2mm 정도 밀려 나오는 현상이 발아된다 하고, 발아기, 기는 바로 50% 정도가 발아가 된 상태를 우리는 발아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 신초발아. 신초발아라는 말은 또 뭐냐? 말 그대로 신초예요. 우리가 자세히 보면 감 같은 경우에도 이게 가지가 있잖아요. 원가지, 원나무가 있으면 쭉 가지가 뻗는단 말이죠. 그 다음에 또 가지가 또 뻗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결과 모지라고 해요. 모. 어미 모자, 가지지자. 그래서 모지라고 하고 이는 결과지라고 해요. 결과지.
결과지인데 또 이렇게 나오는 걸, 이게 결과지가 1년이 지나면 결과 모지가 되고, 이게 또 결과지가 되고, 이게 또 1년이 지나면 결과 모지가 되고 결과지가 되고, 그래서 새롭게 나는 여기서 과실이 보통 맺힙니다. 그래서 신초, 새로운, 그죠? 초니까 올해 자라난 새 가지가 신초 발아, 싹이 나는 거죠. 그래서 예, 발아 중에서도 올해 여기서도 싹이 나고 신초에서 난단 말이죠. 그래서 구분을 해야 된다. 신초 발아는 올해 당년에 자라난 새 가지가 신초 발아다. 신초 발아기는 50% 정도, 과수원에서 전체 신초가 50% 정도 발아한 시점을 신초 발아기라고 한다. 이 괄호넣기 1점짜리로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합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예, 신초 발아기, 수확기, 수확할 기다. 과수원 지역의 여건상을 감안해서 해당 목적물을 통상적으로 수확하는 시기를 수확기죠. 그죠? 수확기. 그 다음에 유실, 나무가 떠내려간 것. 비로 인해서 유실됐다. 매몰됐다는 것은 주간부가 30% 매몰됐다. 그죠? 그래서 산사태 등으로 묻히는 경우도 30% 이상. 이 수치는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30% 이상 묻힌 상태. 그 다음에 도복. 쓰러졌을 때 45도 이상 기울어지거나 넘어진 상태를 도복이라고 하고, 우리가 공부할 때 절단은 완전히 절단된 것, 주간부가 전체에서 3분의 2 이상이 분리된 상태를 절단이라고 하고, 절단도 2분의 1이라고 표시를 해요. 이거는 이제 적과전 품목에서 우리가 5종 한정만 가입했을 때 절단 2분의 1까지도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구분을 해야 돼요. 절단은 당연히 인정. 근데 2분의 1까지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절단됐다는 것은 3분의 2 이상이 분리된 상태가 3분의 2 이상 되었다면 절단. 절단 2분의 1 구분하는 이유는 5종 한정에서 특히 적과전 품목에서 이걸 갖다가 보상해 주기 위해서 절단 2분의 1까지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 이상 분리, 3분의 1 이상 분리, 요까지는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음 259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장 259페이지. 이제 알겠죠? 신초가 절단됐다. 떫은 감의 신초가 3분의 2 이상 분리된 상태. 적과전 품목인 단감, 떫은 감이 신초가 절단된 상태. 침수, 물에 잠긴 상태. 소실은 방화, 화재로 인해서 나무의 3분의 2 이상이 사라지는 것이 소실됐다 하는 거죠. 우리가 문화재가 소실됐다 하는 것은 없어진 것이 아니고 화재, 원인이 화재로 인해서 나무의 3분의 2 이상이 사라지는 것을 우리는 소실이라고 한다. 소실 2분의 1도 적과전 품목에서 인정해주기 위해서 별도로 소실 2분의 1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항상 화재다, 화재. 그죠? 소실은 화재다. 소방서 할 때 소. 그래서 소방 할 때 소. 소실 2분의 1 이상. 자, 여기서 이제 이양이다. 이양이라는 것은 오직 벼에서만 사용하는 거죠. 벼. 벼 모내기 할 때 모. 그 다음에 모판 또는 묘라고도 하죠. 그렇죠? 밭에 풀이 나 있는 상태. 이걸 묘라고도 하고, 그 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모내기를 할 때 그 벼의 종자죠. 그래서 모라고도 하고 한자로 모묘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모앙이라고 합니다. 이 글자를 쓴다는 것은 벼 품목에만 해당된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되고, 그것이 시험에 잘 나오겠죠. 앙. 그래서 앙도 이렇게 모앙자를 쓴다 이거죠. 모앙자. 벼는 변대 중앙으로 옮기는 걸 우리는 모내기라고 하고, 모를 내는 거니까. 그래서 요 구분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 용어를 쓴다 하는 것에서 모, 묘, 모앙 요렇게 알아두시면 정확하게 뭐 이양 직파 불능보험금 할 때, 아, 이양 그렇지, 모를 농지로 옮기시는 것이 안 되는구나. 그 다음에 직파. 직파는 담수 직파인데 물이 이렇게 쭉 논에다 두고 그 다음 물을 뺀 상태에서 씨를 뿌리는 상태, 종자를 일정 간격으로 전파하는 파종 방법이 전파인데, 저는 아직 이것을 아직 보지를 못했어요. 일부 지역에서 아마 저 높은 고지대에서 이렇게 하는 모양인데 아직 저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없는 상태죠. 그냥 직파한다, 담수 직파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콩과 팥. 콩과 팥을 갖다가 우리는 보면 이 안에 콩이 들어있고 팥이 들어있죠. 이걸 갖다가 우리는 종실이라고 해요. 종실. 종실이 비대됐을 때를 우리는 꼬투리가 형성됐고 그때가 수확 적기가 됩니다. 아, 수확 적기라고 하는 것은 콩과 팥은 여기서 종실이 비대가 되면 터져서 땅에 떨어지잖아요. 땅에 떨어지기 전에 꼬투리가 형성되고 종실이 비대될 때 그때가 수확을 해야 됩니다. 왜? 땅에 떨어지기 전이니까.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출수. 출수는 출, 출, 수. 이삭 숫자죠. 이삭 숫자. 출수는 이삭 숫자인데 이렇게 쓰겠죠. 벼화자에 무월 중자. 이렇게 해서 이게 출수. 이게 이삭이란 말이에요. 이삭 숫자.
이삭이 나오는 상태. 이삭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은 쭉 보시면 이제 황금들판, 지금 이제 가셔가지고 보시면 이게 쭉 벼가 이렇게 형성되잖아요. 이게 이삭이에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보통 한 16개 정도가 형성됩니다. 이게 우리는 이삭입니다. 어릴 때 이삭 줍기를 했죠. 이삭 줍기를 했다. 이삭 줍기. 이게 이삭이에요. 이삭. 이삭에 이제 나달이 이렇게 달려있죠. 나달이 뭐 한 50개 정도 쭉 달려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요걸 갖다가 이삭이라 한다. 그래서 우리는 출수할 때 이삭이 나온다. 이삭 숫자라고, 숫자가. 한자 숫자는 이삭 숫자다. 그래서 이삭 숫자를 우리는 뭐 공부하는 김에 벼가 이게 이삭 숫자다. 이삭이 나오는 걸 출수라고 한다. 이삭이 줄기 밖으로 이렇게 쭉 나오는 상태를, 자란 상태를 출수라고 하고, 출수기는 보통 과실에서는 전체 이삭의 50% 정도 되는, 이는 출수니까, 출이니까 출이니까 치엇이니까 70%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죠. 통상적으로는 뭐 아까 배웠던 꽃눈 분화기 할 때는 꽃눈 분화가 약 50% 정도 진행된 상태, 발화기는 발화가 50% 정도 진행된 상태인데, 출수, 이는 출수는 출의 치엇, 7자로 보시고 70% 정도 출수한 시점. 이게 시험에 다 나옵니다. 출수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많이 쓰는 용어 중에서 이제 정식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 뿌리는 것을 파종이라고 하고, 정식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심는 상태, 그죠? 그걸 갖다가 우리는 정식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정식일이다 하면 정식을 완료한 날이 정식일이잖아. 딱 심은 날, 그죠? 작기는 정식일로부터 수확 종료까지를 우리는 한 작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버섯에서는 접종한다 하는 말을 씁니다. 종균을 접종한다. 주사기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팔에다가 주사를 맞듯이 버섯은 종균을 접종합니다. 버섯작물 종균을 배지 혹은 원목을 접종하는 것을 버섯에서는 종균 접종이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기타 보험 용어 중에서는 읽어보시면 됩니다. 연단위 복리다 하는 것도 이렇게 이자를 마지막 날에 그 이자를 원금을 더해서 1년에 원금을 하는 이자 계산 방법을 연단위 복리라고 한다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알아둬야 될 게 잔존물 제거 비용. 이거 시설 부분에서 많이 나오겠죠. 시설은 건물이 됐다 이거죠.
건물이 화재나 태풍으로 쓰러졌을 때 치워야 되잖아요. 그것을 치우는 비용을 주겠다 해서 잔존물 제거 비용이다. 여기서 정확하게 구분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거죠. 그럼 잔존물 제거 비용을 어디까지 보상해 주느냐? 잔존물의 해체 비용, 그 다음 청소 비용. 이것이 건물이 있으면 다시 지으려고 하면 분리를 해야 되겠죠. 해체한다, 해체. 그 다음 청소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차에 실는 비용까지. 그래서 해청 싣는 비용. 그래서 해청실이다. 이렇게 해서 해체 비용과 청소 비용과 싣는 비용, 상차 비용. 차에 실는 걸 우리는 상차라고 하죠. 그죠? 상차. 그 다음에 차에 실어서 이동하는 것. 이거는 10km 갈 수도 있고 100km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부 다 해주지 않습니다. 오직 해주는 것은 잔존물 제거 비용에 있어서는 해청실이다. 해체 비용과 청소 비용과 차에 실는 비용까지만 담보를 해준다 하는 부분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손해방지 비용. 우리가 건물이 있으면 이 건물에 화재가 났다 이거죠. 근데 화재인데 이 건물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 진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옆에 있는 건물에 들어가서 유리창을 깨고 들어갈 경우 그때는 손해방지 비용이 되겠죠. 우리 건물이 화재가 덜 나기 위해서 손해 방지하고 또 경감 줄이기 위해서 지출한 필요하고 유익한 비용을 손해방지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대위권 보존 비용은 우리 집은 멀쩡한데 여기서 불이 나서 옮겨 했단 말이죠. 그때 보험금을 A라는 사람은 B가 원인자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받을 수도 있고 우리 보험회사에서 먼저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보험회사에서 먼저 받고 보험회사는 여기에 청구를 하겠죠. 당신 책임이요. 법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죠. 그걸 갖다가 대위, 위치가 바뀐다는 거죠. 대위, 위치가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보험회사가 우리 A라는 계약자한테 보험금을 줄여주고 그 B에서 받는 보험금 1억을 보상해 주었다면 1억을 B에게 받을 거예요. 보험회사가. 그래서 대위권 보존 비용을 한다. 이때 여기에 보존해야 될 것이 있으면 그 권리 지키기 행사하기 위해서 지출한 비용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 것을 대위권 보존 비용이라고 하고, 또 잔존물 보존 비용도 발생할 수 있겠죠. 이게 해체를 해야 되는데 철근값이 되게 비싸졌어. 철근값이. 그래서 보험회사가 조금 보존을 좀 해달라 했을 때 뭐 경비를 세우는 경우도 있을 거고 울타리를 치는 경우 그 비용이 들 수가 있다. 그래서 잔존물 제거를 할 수 있지만 제거하지 않고 보존을 해달라고 하면 계약자는 보존을 해주면서 그 비용을, 잔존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지출한 비용 또는 유익한 비용은 보상해 줍니다. 그 다음 기타 협력 비용, 화재나 태풍으로 인해서 쓰러지고 난 뒤에 꼭 필요한 것을 보험회사가 요청할 때 그것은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됩니다. 해주실 경우는 지출한 필요 또는 유익한 비용을 보상해 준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것은 꼭 시험에 나오는 95% 이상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항상 알아두셔야 된다. 그 다음 우리가 해청실이라고 했는데 이 청소 비용에서 알아둬야 될 게 뭐냐. 다 주는 것이 아니고 사고 현장 및 인근 지역의 토양, 대기, 수질, 오염 등 제거 비용과 차에 실은 후 폐기물 처리 비용은 포함되지 않는다. 그죠? 그죠? 너무 광범위하면 토양이 오염됐다. 예를 청소하는데 대기 오염됐다. 뭐 불태웠다. 또 수질 오염이다. 그래서 요거 토양, 대기, 수질이니까 육해공으로 해서 암기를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육, 토양, 바다니까 수질, 공구니까 대기, 토양, 대기, 수질. 요렇게 구분해 주시면 완전히 우리가 보험 관련 용어에 대해서는 거의 완벽하게 공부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장 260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60페이지는 이제 가축재해보험 관련 용어. 가축은 우리가 농작물 재해보험을 하지만 가축도 우리가 손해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가축도 시험 문제의 분야가 다르다 보니까 꼭 나옵니다. 그래서 보험 이론, 용어, 그 다음에 과수, 논작물, 밭작물, 시설 파트, 가축 파트, 이것이 골고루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가축은 알아둬야 될 분야이기도 합니다. 가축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 나머지 그 기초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전부 다 쭉 읽어보시면 260페이지는 읽어보시면 아마도 이해가 될 걸로 되고, 그 중에서 꼭 하나 재조달 가액이다 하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재조달 가액이 왜 필요할까요? 우리가 시설물이 있다. 인삼의 해가림 시설이 이렇게 쫙 있으면 해가림 시설이 이게 태풍으로 파손이 됐을 경우에 얼마나 해주지 했을 때는 재조달 가액이 됩니다. 보험의 목적과 동형, 같은 형태, 동질의 신품을 재단한 소요되는 금액이다. 그래서 재조달 가액은 바로 신가다 하는 거예요. 신가. 그죠? 새로운 가격. 신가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신가의 개념을 알아두셔야 된다. 그러면 중고값을 우리는 시가라 그래. 시가. 이게 중고가격이에요. 중고. 신가는 신제품으로 보시면 되고, 시가는 떼시자. 시가이기 때문에 신가와 시가를 구분할 수 있는, 이거는 중고값이다 하는 부분이 중요하더라. 그 개념만 알면 우리가 시설에 가서 하나하나 재조달가액 신가가 주어졌을 때 이제 중고값으로 줘야 될 경우, 수리복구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는 중고값을 주는 거고, 수리복구를 하겠다고 하면 신가를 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자동차에서 보면 자동차가 있으면 누군가가 다 보상하는 손해로 문짝을 들이받는 경우 있잖아요. 그죠? 이때 나는 차 수리를 하지 않겠다, 문짝을 그대로 달겠다 했을 때 50만원 중고값. 그죠? 그 다음에 나는 수리를 해달라 하면 수리비가 문짝을 중고로 달아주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달아주죠. 마찬가지로 농부들이 계약한 해가림시설, 비가림시설에 있어서 나는 계속해서 농사를 짓겠다고 하면 새로운 시설물 들어가는 가격으로 해준다. 그것이 재조달 가액이고 신가라고 한다. 구분해야 될 것은 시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불 나거나 태풍으로 인해서 돼지가 다 죽었을 경우 돼지에 대해서 축산 휴지, 그래서 더 이상 키울 수 없는 상태를 휴지라고 합니다. 휴지. 축산 휴지 위험보장이라고 할 때, 위험보장을 할 때, 보험금 지급할 때 우리는 그 어미 종빈돈 수 곱하기 10 곱하기 한두 단 비육돈의 그 가격 곱하기 이익률이 들어가요. 그때 들어가는 이익률인데 미리 알아두셔야 되기 때문에, 아, 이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원가가 얼마 들었지? 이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손해 발생 시 다음의 산식에 대해서 비율, 그죠? 그 기준은 비육돈 100kg 기준의 평균 가격에서 경영비가 든단 말이죠. 통계청에서 발표한 최근에 비육돈 평균 경영비가 얼마다라고 했을 때 한 마리 가격이 45만원인데 경영비가, 쉽게 얘기합시다. 비육돈의 평균 가격이 100만원이고 그 다음 경영비가 10만원이다. 이렇게 했을 때 비육돈의 평균 가격이 100만원 하면 이거는 90%가 나오죠. 90%. 그래서 이익률이 90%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런데 이게 비육돈 한두 가격이 40만원인데 그 다음 경영비가 36만원 나왔다 이거죠. 그러면 40만원, 이 식을 그대로 이익률은 한두당 비육돈의 평균 가격이 40만원 분의 40만원 마이너스 36만원 하면 40분의 4만원 해서 10%가 나왔을 경우 이건 너무 적다. 이익률이 10% 너무 적다. 그럴 때는 이익률은 16.5%로 한다. 요거만 지금 알아두시면 나중에 축산 휴지 위험보장 보험금 계산할 때 아, 그때 배웠던 최저는 16.5%구나. 그리고 그때 이익률의 계산 방식은 한두단 비육돈 100kg의 평균 가격에다가 100kg 평균 마이너스 경영비는 주어진다. 왜? 통계청에서 발표한 최근에 비육돈의 평균 경영비가 얼마나 주어지면 그 경영비를 빼고 순수한 이익률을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최저 16.5%를 봐줘야 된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61페이지. 자, 가축재해 관련해 있어서는 풍재, 수재, 설해, 지진 이렇게 해서 가축에서는 자연재해를 또는 화재를 나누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화재가 있고 설, 수, 진, 풍이다 해서 설해, 그 다음 수재, 지진, 지진, 풍재, 설수진, 풍으로 외우는 게 좋습니다. 이때의 보험금 계산 방식과 이때의 보험금 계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자연재해를 우리는 설수진, 풍으로 외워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폭염은 이게 대물, 소 같은 경우에는 폭염에 크게 영향을 안 받지만 특히 닭처럼 좀 작은 동물들은 이 폭염이 되면 전몰합니다. 전체가 다 죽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게 폭염이에요. 그래서 폭염 특약을 가입을 보통 많이 하죠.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소도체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도축장에서 도축되어서 경매하는 데까지 갈 때 이상하게 그때 뭔가 발견돼서 해서 우리는 등급 판정을 받을 때 푸른 도장을 찍습니다. 그때 뭐 히읗자라든지 뭐 이렇게 뭐 동그라미라든지 이런 것이 찍혀 있으면 뭔가 도체의 결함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것도 소도체 결함도 보장해 주는 경우가 있다 하는 부분을, 아, 도체도 소에도 결함이 있는 게 보장되는구나 하는 것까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방금 이야기했듯이 축산휴지 손해는 보험의 목적의 손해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발생한 전부 또는 일부일 경우 축산업이 중단되어서 발생한 이익과 이럴 때 보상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전기적 장치 위험은 우리가 폭염을 대비해서 에어컨 장치를 잘 해야 됩니다. 그거 아니면은 동물들이 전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도 변화 때문에. 그래서 전기적 장치 위험도 이런 것들을 전기적 장치 위험이라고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추석맞이해서 너무 많은 걸 하는 것보다 다음 시간 가축 질병에 관련된 거하고 그 다음에 이럴 경우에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는 8회 시험의 트렌드까지 8회 것부터 먼저 볼 수 있도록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고 이런 타입으로 나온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1챕터를 끝낼 수 있도록, 보통 3개 강의나 4개 강의에서 1개 챕터가 끝나서 9개 챕터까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십시오. 잠시 후에 2과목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